안녕하세요. 네, 트리니티 TV의 정난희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건 자궁근종은 약물로 치료가 가능할까요? 하는 내용인데요. 자궁근종 증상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생리가 과다랑 생리통이 심한 거잖아요. 근종의 사이즈가 많이 크지 않고 이런 초반이라고 한다면은 미레나 루프, 미레나는 호르몬 갖고 있는 루프죠. 이걸 가지고 근종 증상을 많이 호전시킬 수 있고, 하지만 이게 근종이 사이즈가 상당히 크거나 그리고 증상이 매우 심한 경우에 미레나로 해결 안 되는 경우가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거대 근종 사이즈를 좀 줄이거나, 그리고 출혈 자체가 이제 생리 때만 나오는 게 아니라 아무 때나 수시로 출혈이 너무 심하다, 그럴 경우에는 루프로렐린이라는 에스트로겐을 억제하는 주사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루프로렐린이라는 약물은 국내에서 미레나랑 마찬가지로 보험 적용도 가능하고, 하지만 문제가 에스트로겐을 억제하는 이런 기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물을 사용하는 동안에는 폐경 증상, 이제 갱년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화끈거리고 열감 있다든지 피로하다든지 잠을 못 자다든지 이런 게 생길 수 있고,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류프로렐린을 투여하면서 갱년기 호르몬을 먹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이게 사실은 환자분들은 상당히 좀 불편함이 되고 있고, 루프로렐린 주사를 사용하는 동안에는 근종 크기도 줄고 그리고 근종 증상이 좋아지지만 이 약물을 오래 쓸 수 없기 때문에 보통 한 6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고, 어떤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한 12개월까지 썼을 때 류프로렐린으로 인한 골감소증, 골밀도가 한 6에서 8% 정도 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물론 이 약물을 중단하면 이것은 원래대로 회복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현재는 약물 치료를 하는데 상당한 제한점으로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 류프로렐린은 주사제이고 경구용으로 비슷한 계열의 이제 에스트로겐을 억제할 수 있는 그런 약품이 개발이 됐고, 거기에 갱년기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는 그런 성분을 추가해서 신약이 개발되어 있는데요. 이제 이 약물은 작년에 미국에서는 이제 시판 승인이 되어 있고, 하지만 아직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데는 몇 년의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약물로는 미레나와 류프로렐린이 우리나라에 있다. 그리고 향후에 신약이 우리나라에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자궁근종 치료 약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트리니티 TV의 정난희 원장이었습니다.